전주시청사입니다. 건립된 지 40년 가까이 돼 건물이 낡고 비좁아 직원들은 물론 시민들에게도 큰 불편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인근 빌딩을 임차해 사용하면서 매년 10억 원에 달하는 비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전 논의가 오래전부터 제기되어 왔고 이달 초 김승수 전주시장은 신년 기자회견을 통해 이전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문제는 이전 방식인데 인근 건물 매입이냐 청사를 새로 짓느냐를 놓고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최근 전주시의회 박선전 의원은 공개적으로 신축 이전을 주장하며 전주 종합경기장에 관상 복합형 신청사를 짓자고 제안했습니다.
네, 우리 전주시청사를 그쪽으로 옮겨서 우리 다 시민들이 공감하고 시민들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터로 만들어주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전주시는 신중한 입장입니다. 청사 이전에 대한 공감대는 있지만 이전 방식에 대해서는 구체화한 게 없다는 설명입니다.
예전부터 저희가 됐던 부분이라 좀 같이 병행해서 지금 그 부분은 검토되는 계속 그 검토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방안을 이제 찾고 있는 중이죠.
한편 김승수 전주시장이 내적으로 대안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한 만큼 올해 청사 이전 논의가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유철미입니다.